나라를 살리겠다는 바른 제대로 된 뜻을 가진 사람 모두와 함께 하겠습니다.
아,
나라를 망칠 사람들은 암덩어리이기 때문에 그들과 같이 안 가겠습니다.
사람이 꽉 차는데 박수치라고 그러고.
혹시 다른 질문 있습니까?
자, 그, 오늘 기자회견이기 때문에, 자, 국민의힘의 어제 행태를 보고요. 그리고 그 권영세 어, 비대위원장이 그 이번 그 회담에 대해서 단일화하는 걸 갖다가 단일화가 성사가 되지 않으면은 본인이 모든 책임을 지고 사퇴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어떠한 얘기냐? 이번 그 한덕수 후보를 해가지고 등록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게 단일화가 아니지 않습니까? 후보를 갖다가 정당하게 뽑아놓은 후보를 갖다가 강제로 끌어내리고 추대를 한 형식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단일화가 아니고 이거는 다, 이거는 제가 봐서는 대국민 사기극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우리 후보님께서 어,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요?
어떤 분이 저에게 그림을 하나 보내줬어요. 처음 출발할 때부터 경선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서서 노력을 했는지, 일 차에서 몇 명이 떨어졌는지, 이 차에서 몇 명이 떨어졌는지, 삼 차에서 몇 명이 떨어졌는지, 이 한 분 한 분은 이 경선에서 떨어지면 자기 인생이 무너지는 겁니다. 이런 노력들을 모아서 그래서 우리 당의 동당의 정당한 대표를 선출하지 않았습니까? 누가 마음대로 그들을 잘라버립니까? 국민이 선출한 세력도 아닌 비대위가 국민 투표로 됐습니까? 그런 사람이 한다는 건 말이 안 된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 지금 말씀하신 그것으로 답변하고.
네.
뒤에 질문 있습니다. 네, 말, 네, 말씀하세요. 뒤에 질문 있습니다. 지금 저는 미국 여러분들하고 어, 협력을 하고 있습니다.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도 함부로 남의 나라의 어떤 이야기를 하기는 어렵겠죠. 내정 간섭이라는 공격을 받겠죠. 저기도 야당도 있고 다 그러니까. 그러나 대한민국과 미국이 혈맹 아닙니까? 동맹 아닙니까?
맞습니다.
이 나라가 공산국가 되는 걸 저들이 그냥 보겠습니까?
안 봅니다.
그런 방면에서 우리 건설적인 논의를 좀 해나가고 있습니다. 반드시 자유대한민국 지켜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동안 제 기억에는 두 차례 걸쳐서 투표관리관으로 들어갈 가능성 있는 사람들, 누가 투표관리관 들어가겠다고 이미 되지 않잖아요. 선거에 임박한 사람들인데 가능성 있는 사람들에게 제가 공문을 다 보냈습니다. 두 차례 걸쳐서 당신 괜히 불법에 호응하면 당신 처벌될 수 있다. 이런 내용의 공문을 보냈어요. 이 사람들도 뭐가 잘못인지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런 노력을 했는데 지금 만약 그런 성과가 있다면 이런 것들의 열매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사전투표든 당일투표든 투표관리관이 투표지를 준 다음에는 거기에 개인 도장을 찍어서 교부한다. 이렇게 돼 있죠. 하나는 개인 도장, 하나는 사인 이렇게 돼 있어요. 같은 말이에요. 개인 도장을 인쇄해서 주는 것이 개인 도장입니까? 이렇게 하면 얼마든지 가짜 투표관리관 도장을 만들 수가 있지 않습니까? 만들어 나온 거 보면 엉망이죠. 사람 이름도 없는 것도 우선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계속 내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언젠가는 반드시 이런 것들을 처벌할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저는 많은 고발을 했어요. 많은 고발을 했는데 어떻게 보면 좌파의 영향을 받고 있는 자들이 움직이질 않아요. 움직이질 않아요. 지난 오 년, 십 년, 십 년 가까이 그런 오랜 투쟁을 했는데 저 자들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반드시 정의는 승리합니다. 투표관리관 개인의 도장을 찍어서 교부한다. 법에 있어요. 이걸 규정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까? 할 수 없는 걸 하고 있어요. 계속 우리가 많이 경고를 했기 때문에 더더구나 나 몰랐다 이렇게 말도 할 수가 없습니다. 저들은 지금 적폐가 쌓여가고 있어요. 저는 반드시 저들과의 싸움에서 여러분과 함께 승리할 것입니다. 혹시 다른 질문 있으면 없으면, 네, 네, 없으면 여러분들하고 악수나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궂은 날씨에, 궂은 날씨에 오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구호 외치면 안 된대요. 걸린, 걸린대. 기자회견이라 안 된대. 빌미를 주지 말라. 법에 그렇게 돼 있대요. 법에 돼 있... 어떤 놈들이 가서 또 찍으면은
저는 그렇게 볼 뿐만 아니라 지금 여러분 개헌은 어떻게 합니까? 국회가 다수가 돼가지고 개헌의 결정을 내리잖아요. 지금 누가 다수입니까? 민주당이 절대 다수 아니에요. 그러니까 개헌의 문을 열어주는 순간 우리가 무슨 말을 하든 이건 다 미친 소리가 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헛소리가 되는 거예요. 자기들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개헌의 문을 열어주는 순간 자기들 마음대로 할 수 있는데 왜 그런 멍청한 짓을 합니까?
맞습니다.
우리가 다수면 할 수도 있어요.
네, 맞습니다.
검토할 수 있어요. 국민들과 함께 할 수 있죠. 그러나 지금은 지금 이 본대 국회에 우리가 장악됐지 않습니까? 거기다 개헌을 하자는 이런 바보 같은 놈들이 어디 있습니까?
맞습니다.
저 같은 생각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여기 누군지 아시죠? 여기 누군지 아시죠? 신창민 박사, 저 뭡니까? 통일대왕, 통일대왕 얘기하시죠?
예, 예.
통일대왕 책자의 저자입니다. 감사합니다. 누군지 아시죠?
예.
우리 어려울 때마다 나서서 보수의 가치를 지켜주시는, 아시죠? 네. 응원의 박수 감사합니다.
우리 황교안 대표께서는 우방대를 통해 가지고 국민들에게 부정선거의 진실을 가장 활발하게 해결하고 한미 공조를 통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고 계속해서 활동하시는 분입니다. 끝까지 완료하는 의미가 가장 중요한 것은 부정선거 척결을 하고 이 국민의 여망을 실천하기 위해서입니다. 정말 극렬한 후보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때부터도 막